아이, 교주 벌써 가게. 나랑 놀아줘야지. 제발 시장! 부끄러운 짓 좀 그만하십시오. 엘프 망신 좀 그만 시키고. 아, 대체 전 뭔 죄를 지었길래 이런 멍청한 엘프 밑에서 일하고 있는 걸까요? 어? 잠깐. 진짜 왜 일하고 있는 거죠? 저런 바보 밑에서 유능한 제가? 저 바보 엘프가 하는 짓거리들 보면 한숨 나오고 치가 떨리는데! 돈을 엄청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워라밸이 좋은 것도 아닌데? 대체 왜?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은 대체 뭔가 이상합니다.
무서워요.
부, 부자연스러운 기억의 연결점이 있습니다. 애당초 왜 전 비서가 된 거죠? 비서 같은 건 별로 하고 싶은 직업도 아니었는데. 사월 일일? 만우절? 이벤트? 모든 게 반대! 이상한 단어들이 머릿속을 마구마구! 저는 엘레나 시장을 싫어하는 걸까요? 왜 갑자기 저 얼굴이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? 싫어한다, 좋아한다, 싫어한다, 좋아한다, 싫어한다, 좋아한다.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떠올렸습니다. 되찾아냈습니다. 무언가가 저의 성격과 취향을 억지로 조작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사랑의 힘으로 모두 극복해냈습니다. 구속을 이겨냈습니다. 특별 이벤트랍시고 시장님에 대한 저의 사랑까지 건드려대다니 용서할 수 없습니다, 에피드!
아멜리아, 괜찮아? 시장님? 그러고 보니 이상해진 건 저만이 아니었죠. 이렇게나 멍청해지시다니. 이건 또 이거대로. 아멜리아, 너 괜찮아? 얼굴이 빨개. 전 완전 괜찮습니다. 오히려 방금 전이 더 비정상이었죠. 비정상이었다고? 네, 그렇습니다. 지금은 시장님밖에 모르는 정상적인 아멜리아로 돌아왔습니다. 나밖에 모른다고? 너도 바보구나. <laughs> 히히? 지금 히히시라고 하셨습니까? 아주 당돌한 귀여움입니다. 시장님이 멍청해진 지금이 기회입니다. 작정하고 가스라이팅해서 제 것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교주, 아멜리아 눈빛이 이상해. 도와줘. 어, 알겠어, 교주. 감히 시장님을 빼돌리려고 하다니. 교주님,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입니다. 지금 절 막을 리는 아무도 없습니다. 확실히 손봐드리죠.
이대로라면 따라잡혀요. 무서워요.
거기 서십시오. 물론 멈추라고 말한다고 멈출 리는 없으니 물리적으로 정지시켜드리겠습니다. 어? 왜 곰이 여기? 설마 이건 저에게 주어진 시련? 납득했습니다. 시련이든 곰이든 덤빌 테면 덤벼보십시오. 사랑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!
굳이 되돌려야 해? 사는데 불편함도 없는데? 그래? 그러면 알려줄게. 유령 늪으로 가면
여기 있었군요. 시장님을 훔쳐간 도둑들! 이 검 아주 쓸만합니다. 완력으로 제압하니 저에게 복종하더군요. 제법 빨라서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이 곰에 시장님을 태워 저희 둘의 사랑의 보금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.
교주님, 무서워요.
아멜리아 눈빛이 미쳐있어. 안심하세요. 제가 있으니까요. 교주님, 얼른 유령 늪으로 달려가세요. 여긴 제가 막을게요.
먼저 가시죠. 순식간에 해치우고 곧 뒤따라갈 테니.
어허라, 아주 용감한 꼬마 메이드로군요. 감히 저에게 덤비다니 아주 건방집니다.
엘프 비서님, 크레페의 꿀밤님은 제법 맵답니다.
기나긴 사투와 설득 끝에 이 두 분을 동료로 합류시키는데 성공했어요, 교주님. 저 유령의 계획은 말도 안 됩니다. 시장님의 깜찍한 귀여움을 없애려고 하다니. 안 그래도 시장님이 멍청해지는 바람에 매력 요소가 하나 줄어들었는데 외모까지 없어지면 곤란합니다.